degree of freedom 관점에서 본다는 건데 이거는 어, 지금까지 그렇게 하지 않냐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여기서 x, y 요것도 당연히 degree of freedom인데 이거는 실제 위치라는 걸 나타내고 있죠. 근데 이거를 지금 엑스와이로 나타내지 않고요. 뭘로 또 가능하냐면 원점을 바꿔가지고 여기로 나타내고 여기랑 여기 사이에 어떤 거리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저거는 근데 x랑 그러면 거리는 똑같겠지만 y는 어차피 여기서 constraint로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거기 때문에 저거를 뭘로 생각할 수 있냐면 요런 두 개의 degree of freedom인데 요게 고정돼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관점은 똑같아요. XY 좌표를 쓰는데 Y가 고정돼 있다. R 세타 좌표를 쓰는데 세타가 고정돼 있다. 여기서 degree of freedom이 사실은 그래서 하나인 건데 이게 만약에 비탈면 같은 게 없다면 엑스와이가 자유롭게 돌아다닐 거고 R세타도 자유롭게 돌아다닐 겁니다. 근데 지금 X랑 Y는 요 각각은 우리가 생각하는 position variable, 위치를 나타내는 변수인 건데 요거는 angular variable, 각도 변수죠. 물론 우리가 각도 변수도 뭐 회전운동 이런 걸 다 배우긴 했는데 어쨌든 물리적 차원도 다르고 그런 건데 뭐는 변함이 없냐면 이거를 지금 이거는 뭐 직교좌표계랑 극좌표계랑 여러분에게 너무 익숙한 거긴 한데 어쨌든 두 개의 어떤 양으로 나타날 수 있다. 그걸 요 세트로 잡든 요 세트로 잡든 뭐 degree of freedom이라는 것 자체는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고 그거에 일반적으로 소위 자유도라고 불리는 degree of freedom입니다. 그래서 그 조금 더 와닿는 예로 이렇게 잡고 이거보다 조금 더 일반적인 예를 앞으로 많이 들 텐데 요런 게 있어서 요게 요 물체가 요런 원 위에서만 요렇게 움직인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게 뭐 구멍을 뚫은 어떤 공 같은 거고 이게 철사 같은 동그라미로 된 철사 같은 게 있어서 요 위에서만 움직인다고 생각하면 그러면 이거의 좌표는 엑스와이라고 쓸 수 있고 또는 역시 마찬가지로 R 세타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저기 위에 저 문제랑 마찬가지로 저 xy 좌표가 두 개의 degree of freedom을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 원 위에 있어야 된다는 조건 때문에 어떤 게 성립하냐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라 해야 된다는 constraint가 있습니다. 요 constraint 때문에 사실은 degree of freedom이 하나가 줄어듭니다. 근데 이게 지금 xy 좌표계를 쓰면은 요게 조금 상대적으로, 뭐 그렇게도 어려운 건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조금 non-trivial하게 나타나는 게, 지금 여기서 여러분이 막 xy 좌표가 돌아가는 데이터를 쭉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은 x도 막 움직이고 y도 움직이니까 두 개의 좌표가 그냥 자유롭게 움직이는가 보다고 착각할 수 있는데, 언제나 이걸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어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하니까 상수네 라고 판단할 수 있으면 좋은데 쉽지가 않죠. 그래서 여기서 더 쉬운 거는 당연히 요거를 만든 다음에 얘가 고정돼 있고 얘가 자유롭게 움직이죠. 그러면 이 경우에는 극좌표계로 쓰면은 반지름은 고정되어 있고 각도는 계속 변하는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x, y, r, 세타 이런 식으로 쓰는 거를 나중에는 이제 Q라고 해서 일반적인 generalized coordinate 이렇게 써가지고 degree of freedom을 어떤 일반적인 변수로, 이게 그러니까 위치가 됐든 각도가 됐든 상관없이 나타낼 수 있는 그걸 생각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요 constraint force 이거를 degree of freedom을 정확하게 쓰는데 아예 잘 이용해가지고 조금 더 이 원리적으로 얘기를 할 거다라는 거고, 나중에는 이 constraint를 위한 힘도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도 다 계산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걸 위해서 이 two key example이라고 하는데 이게 계속 반복해서 나올 거예요. 저 두 개의 example이 계속 나오는데 저게 어려운 예시는 아니긴 한데 이게 두 개의 예시를 갖고 계속 진행하면서 아, 요 관점에서 보면 이 예시가 이렇게 보인다. 이 관점에서 보면 이렇게 보인다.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첫 번째 예시는 뭐냐? 여기서 제가 힌트를 줬던 그 예시인데 가져왔습니다. 그 노트에서. 얘가 삼 차원 좌표에다가 어떻게 돼 있냐면 y축 요거를 요 중간에 회전축 요런 느낌으로 잡아서 XZ 평면에 타원을 하나 그립니다. 요 타원이 아까 제가 이야기한 철사 같은 역할을 해가지고 요 타원 모양의 고리 위에서만 움직이는 어떤 물체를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예, 타원의 방정식이 음, 저 예시가 이런 건데 요 그림이 그렇게 막 바람직한 그림은 아닌 게 제가 그리고 싶은 그림은 어떤 그림이냐면 이게 요렇게 생겼고요. 그래서 이게 y축이고 한 번 더 칠하면 뭔지 알겠죠? 예, 요렇게 되는 겁니다. 요거를 그래서 그 이게 x축이고 z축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물체가 여기에 있는데 물체는 그래서 x좌표랑 z좌표로 기술됩니다. y는 언제나 영이에요. 저 XZ 평면에 저 타원이 있는 거라서. 그래서 요 각도 XZ 평면에서의 요 X축에서부터의 요 각도를 알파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런 타원 같은 게 있을 때 타원, 타원형의 철사 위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구슬 같은 걸 생각하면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아까 말한 구속 조건은 타원의 방정식, 그리고 여러분 타원의 방정식을 엑스와이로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엑스제트로 했기 때문에 보면은 이게 x 나누기 a 제곱 더하기 b 분의 z 제곱은 일. 요게 타원의 방정식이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요 x축 방향으로는 길이가 a고 z축 방향으로는 길이가 b인 거죠. 예. 저런 타원입니다. A, B 같으면은 당연히 원의 방정식 우리가 알고 있는 그거인 거고.
제가 이거 일부러 약간 여기를 크게 그린 이유가 있는데, 왜냐하면 이게 원칙적으로는 요게 가능합니다. 이런 거 잘 생각 안 하는데 얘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중간에 타원을 막 구부릴 거나 그래서 얘가 실제로 여기가 막 모양이 이렇게 변할 수 있습니다. 안 될 건 없죠. 뭐 그렇게 만 그렇게 만들기는 어렵겠지만 안 될 이유는 없, 없겠죠. 그래서 저렇게 쓰게 되는데 뭐 저러면 온갖 문제가 생길 것 같습니다. 뭐 에너지도 보존 안 될 것 같고 막 그런데 뭐 원칙적으로 불가능할 거 아니니까 일단 저렇게 쓰고요. 그래서 이게 A랑 B가 시간적으로 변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좀 더 편하게 상수일 수도 있습니다. 되게 뭐 특이한 예시 같다는 생각이 들 텐데 저게 계속 나올 겁니다, 앞으로. 예. 저거를 이렇게 봤다가 저렇게 봤다가 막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숙한 예시인데 옛날부터 봤던 그 예시입니다. Atwood machine이라 불리는 일 학년 물리에서 나온 저 도르래 갖고 이렇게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전에 했던 것처럼 이 Z축을 위로 잡아가지고 요걸 전부 이제 음수로 만들어 놓고 하는 게 있는데 근데 이제는 마치 이것처럼 옛날에는 지금 여기가 이렇게 움직이면 정확히 똑같은 길이만큼 밑으로 내려와야 된다고 했는데 이제는 요 줄의 길이가 실제로 바뀔 수 있다고 가정합니다. 그러니까 고무줄처럼 실제로 늘어날 수 있는 걸 가정합니다. 뭐 일단은 제일 일반적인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제는 여러분이 옛날에 푼 것처럼 이거 제트 원 미분한 게 무조건 마이너스 제트 투라고 못 쓰겠죠. 왜냐하면 요게 이제 걸리니까. 그래서 이것도 constraint가 시간의 함수일 수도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는 게 어떤 거냐면 음, 어쩌면 제일 중요한 메시지일 수도 있는데 우리가 구속 조건이라고 하면은 딱 이런 식으로 어, 하나가 고정돼 있다거나 아니면 이게 딱 주어져서 이게 어떤 상수라고 생각하는데 요게 구속 조건이 요 구속 조건의 요소가 되는 변수들이 전부 무조건 상수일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이 타원의 모양이 중간에 막 변할 수도 있는데 타원 위에 있다는 팩트는 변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이건 여러분이 지금까지 생각했던 관, 거랑 관점을 좀 바꿔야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게 지금 여기서 구속 조건이라고 하면은 지금 얘네 둘이 얘네 둘이 연결돼 있어서 얘네 둘의 이 실을 통한 또는 뭐 끈을 통한 요 길이가 일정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길이가 주어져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 길이는 시간에 따라서 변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런 거를 뭐 instantaneously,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주어지는 구속 조건이다 라고 말하는데, 근데 이게 요게 시간에 대해서 변한다고 해서 진짜로 제트 원, 제트 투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얘가 어쨌든 어떤 값으로, 어떤 순간에 어떤 값으로 주어지긴 할 테니까 얘가 진짜로 자유롭게 막 다닐 수 있는 게 아닙니다. T가 고정되어 있으면 어떤 순간에는 항상 이걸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얘가 진짜로 완전히 자유도가 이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순간적으로는 순간적으로는 항상 자유도가 일인데 그 구속 조건 자체가 시간의 함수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되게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생각했던 거랑은 좀 다른 그런 관점일 겁니다. 그래서 degree of freedom이라는 것 자체는 여기서 예, 우리가 어떤 예를 들어서 어, m개의 point particle, 점입자 n개의 어떤 point particle이 있다고 치고 이게 만약에 어, 구속 조건이 전혀 없다 라면은 삼 차원을 가정하면은 여기서는 degree of freedom, 이게 좌표 입장에서 degree of freedom은 각 입자마다 삼 차원의 어떤 좌표를 부여해야 되니까 엑스와이제트로 하든 뭐 R 세타 파이로 하든 아니면은 뭐 로 세타 Z로 하든 cylindrical coordinate 같은 경우에 어쨌든 지금 세 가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삼 곱하기 n만큼의 degree of freedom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뭐 원점을 어디에 결정을 할 수가 있고 이걸 뭐 Cartesian으로 쓸 수도 있고 cylindrical로 쓸 수도 있고 spherical로 쓸 수도 있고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degree of freedom 입장에서 이거를 m개의 point particle이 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쭉 있겠죠. 뭐 일부터 쭉 해서 m개까지 있다. 이게 만약에 저 입자들 사이에 어떤 구속 조건 같은 거, 아까 뭐 철사에 이렇게 끼워놨다거나 그런 구속 조건이 없다고 치면은 이거는 언제나 각 입자마다 엑스, 와이, 제트로 쓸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요렇게 쓸 수도 있는 뭐 이런 것들이 가능하고 입자마다 어쨌든 세 개의 어떤 degree of freedom이 필요하게 되고 이게 세 개의 거리가 주어진다는 뜻이랑은 다르죠. 얘- 이것도 세 개고 하나는 거리고 두 개는 각도일 수도 있고 하나 그 두 개가 거리고 하나가 각도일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언제나 이게 필요하다는 거. 그래서 전체적으로 삼 곱하기 n만큼의 degrees of freedom이 있다 라는 거고 이거를 우리가 옛날에 뭐 이거 배운 것처럼 요걸 나타낼 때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center of mass, 질량 중심의 어떤 좌표가 있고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여기 뭐 질량 중심의 좌표가 있다 라고 생각하면 다른 것들을 전부 뭐 에스케이라고 해서 이게 실제 좌표에서 질량 중심의 좌표를 빼가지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질량 중심에서부터 질량 중심을 원점으로 세로 해서 저 입자들의 좌표를 전부 저렇게 쓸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하면 문제가 하나 있는데, 사실은 문제가 아닌데 그 개념을 잡는 입장에서 퀴즈처럼 낼 수도 있는 그런 게 되는데 저게 center of mass도 어쨌든 저 XYZ 좌표가 있으니까 여기 세 개의 degree of freedom을 주고요. 요 K라는 게 K가 일부터 M까지 가능할 테니까 여기서 또 삼 곱하기 M의 degree of freedom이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지금 이것만 보면은 degree of freedom이 원래는 삼엠이었는데 늘어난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시스템의 전체 degree of freedom 보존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뭔가 구속 조건이 사실은 여기 하나 있어야 된다는 뜻인데 그 구속 조건은 뭐 여러분이 각자 생각해 보셔도 되고 뭐 미리 답을 드리자면 이거는 말하자면 어 중심을 잡아놓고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degree of freedom 제일 중요한 게 따로따로 움직일 수 있냐는 건데, 지금 쓰리엠 degree of freedom이라는 건 뭐냐면 얘가 지금 여기서 무슨 좌표를 갖고 있든 간에 다른 입자의 좌표에는 전혀 영향을 안 줘야 돼요. 서로 영향을 전혀 안 주고받고 따로따로 이렇게 가능해야 된다는 게 그게 degree of freedom의 가장 큰 건데, 요거 잘 보시면 마치 삼 더하기 쓰리엠만큼의 degree of freedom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각자가 전부 영향을 안 주는지를 생각해 보면 지금 뒤에 거 여기서 입자들이 전부 여기로 가버립니다. 그러면 얘도 같이 가야죠. Center of mass만 남겨놓고 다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얘네들이 서로 관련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구속 조건은 어떤 거냐면, 뭐 저는 답을 알고 있으니까 쉽게 말하는 거긴 한데, 이렇게 하면은 이게 엠케이 알케이 마이너스 엠케이 이렇게 되는데, 요게 질량 중심의 정의에 따르면 요게 돼야 되고요. 뒤에 것도 이게 돼야 돼요. 영입니다. 그래서 지금 얘가 지금 자유롭게 움직이는 것 같지만 요, 이 좌표를 전부 다 더하면 무조건 영이 돼요. 요 정의상. 그 더한다는 게 이 질량을 얹어서 전부 더하면 영이 돼야 됩니다. 요 방정식이 지금 엠케이에 에스케이의 X 좌표에 대해서도 성립해야 되고요. Y 좌표에 대해서도 성립해야 되고 Z 좌표에 대해서도 성립해야 되죠. 그래서 방정식이 세 개입니다. 그래서 마치 삼 더하기 쓰리엠만큼의 degree of freedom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세 개의 구속 조건이 생겨서 얘를 없애버리고 다시 쓰리엠 개의 degree of freedom을 남게 됩니다.